우리나라의 수중 생태계와 세계의 담수를 담은 친환경 아쿠아리움. 충북 아쿠아리움. 지금부터 우리나라와 세계의 민물고기를 함께 만나보시죠. 총 백육 종 사천육백여 마리의 국내외 담수 생물이 있는 충북 아쿠아리움의 첫 번째 테마는 바로 길이 육 점 구 미터, 높이 삼 점 이 미터의 대형 전시수조 담수자원종 보존관입니다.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여섯 종의 중대형 담수어, 철갑상어, 눈불개, 가물치, 무태장어, 붕어, 잉어, 총 삼백여 마리가 헤엄치는 장관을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담수자원종 보존관은 일 층과 이 층을 관통하는 대형 메인 수조로 이백칠십 도 아크릴 터널을 통해 민물고기의 수중 세계를 실감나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세계 각지의 강과 호수에 사는 대표적인 대형 담수어들과 서식지를 재현한 거대 민물 어류관입니다. 물 밖에서 공기를 마시고 최대 육 미터까지 자라나는 거대 원시 어류 피라루쿠와 삼백오십 볼트 이상의 전기를 순간적으로 뿜어내는 일렉트로닉 헌터 전기뱀장어, 그리고 메콩강의 대표 날렵한 지느러미의 팡가시우스와 동글동글 귀여운 중대형 열대어 알비노 팡가시우스, 남미 원산의 대형 메기류, 수족관의 인기스타 고양이 수염 redtail catfish와 뛰어난 점프력의 대식가 아마존강의 빛나는 은비늘 실버 아로와나, 세계 유명 대형 민물고기가 한자리에 모인 거대 민물 어류관에 이어지는 다음 장소는 세계 각곳의 열대 담수어 십삼 종 이백여 마리를 만나실 수 있는 외래 담수 어류관입니다. 서식지의 환경이 그대로 재현된 조형물과 벽화가 그려진 다양한 형태의 전시수조를 통해 여러 각도에서 세계 각지의 열대 담수어를 감상할 수 있는 외래 담수 어류관. 아시아, 아프리카, 동남아시아의 신기한 민물고기를 가까이서 관찰해보세요.
지금까지 충북 아쿠아리움 일 층에 마련된 담수 자원종 보존관, 거대 민물 어류관과 외래 담수 어류관을 만나보셨습니다. 이제 충북 아쿠아리움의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곳은 열대 어류관입니다. 약 이십여 개의 소형 전시 수조에 담긴 인기 열대 관상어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화려한 색을 자랑하는 아프리카의 cichlid와 lungfish, 클래식 열대어로 유명한 관상어 angelfish, 작고 귀여운 molly와 구피, 황금빛의 golden gourami와 golden Sumatra 등 형형색색의 독특한 인기 열대 관상어를 이곳에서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나라 민물고기를 테마로 기획한 전시 공간입니다. 우리 민물고기, 달천의 담수어, 남한강의 담수어 등 세 개의 주제를 총 열 개의 독립형 전시수조에 담았는데요. 달천의 수중 환경과 수변 식물이 어우러진 양서 생태 환경을 그대로 구현한 기획 전시관에서는 우리에게 친숙한 이십삼 종 구백여 마리의 다양한 우리 민물고기와 담수 어류 등을 삼백육십 도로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아쿠아포닉스 연구관입니다. 물고기가 배설한 유기물질로 채소가 자라는 현장을 직접 보면서 아쿠아포닉스의 원리를 배울 수 있는 체험교육의 공간인데요. 아쿠아포닉스는 어류 양식을 뜻하는 aquaculture와 물을 이용한 식물 재배를 뜻하는 hydroponics를 합친 말입니다. 양식용 어류가 먹이를 먹고 물속에 배설한 질산화합물을 식물의 영양물질로 공급하는 원리가 바로 아쿠아포닉스입니다. 어류 양식을 이용한 친환경 농법이 정밀하게 구현된 아쿠아포닉스 연구관. 물고기 양식과 식물 재배를 동시에 하는 작은 생태계를 구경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아쿠아포닉스 연구관과 이어지는 이곳은 충북 도내의 호수와 저수지, 그리고 백두대간과 종교, 역사, 문화유산을 모두 연계한 국내 최대 관광지를 만드는 프로젝트 충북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사업의 홍보관입니다.
충주호권, 괴산호권, 대청호권으로 구성된 삼 대 권역별 열한 개 도시를 대표하는 담수생물과 다양한 종류의 쏘가리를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충북 아쿠아리움 실내 투어의 마지막 여정, 아쿠아 카페입니다. 아기자기하고 섬세한 담수의 수중 생태를 컨셉으로 기획된 아홉 개 테마의 전시 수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충북의 민물 생태계와 괴산 동진천의 수중 생태계, 이곳에 서식하는 작고 화려한 민물고기들을 보면서 물멍도 체험하고 기념사진도 한 컷. 충북 아쿠아리움의 추억이 담긴 인증샷을 남겨보세요. 우리나라 민물고기의 수중 생태계와 세계의 담수를 담은 친환경 아쿠아리움. 충북 아쿠아리움.